뭐 재밌으면 올려줘야지. <laughs> 안 재밌으면 안 올려야지.
아, 또 오디오가 또 쉬면 안 되겠네 이거.
네, 오디오가 아니고 어차피 그 화면만 괜찮아도 됩니다. 다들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 것 같은데 다른 팀도
그 뱀콩님네
아이고, 뭐야?
<clears throat> 코레트 팀도 있고.
팀 한 분 계셨는데, 예, 그분 빤스런 하셨다고 한 분.
뭐야? 저 기다리고 계셨어요?
네네네. 아, 아니에요.
헐. 아, 죄송해요.
방금 모였어요. 방금 저희 모였어요.
별로 안 기다렸어요.
아, 아니, 부모님이 저 자취하는 방 소개시켜준다고 오셔가지고.
뭐.
아, 좋다. 오케이, 자, 준비됐으면은 그러면 레디 합시다.
알겠습니다.
가자.
레디 가자.
가.
저희 쪽으로 한 명 오네요, 한 팀.
갑시다. 예,
깊숙이 들어가죠, 이렇게 되면.
저랑,
토마토 일단은 내려갔어요.
나는 그쪽에 외곽에 나무 털게요.
토마토 내려가고.
나무 상자.
얘네 도망간다, 나보고. <laughs> 패기에 놀랐군.
예.
우리가 좀 많이 가는 것 같아 보이나?
패기에 놀랐군.
토마토 다리 쪽으로 간다. 다리 쪽에 한 명 내렸고 우리 쪽으로 온 사람들 없네 결코. 저그로.
자, 일단 다리 쪽 갈게요. 다리 갔다가 3번 쪽.
완벽한 착지.
파랑 리볼버다. 이걸로 봤을 때 때려줘야겠다.
좋았다.
단 나란.
상어.
이름 뭐 5번 6번 털게요.
상어, 상어.
5번 6번.
네.
상어, 상어.
와, 황금 미니건.
와.
여러분 자기장 대박.
와, 바다에 걸쳤다.
쓱.
지금 서버 렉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나만 느껴져요?
렉 있다고요?
아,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저는 항상 이 상태로 게임을 했어서
저 지금
어?
<clears throat> 생각했는데.
내가 하나 구조물을 캐면은 한 0.5초 있다가 터져요.
그래요? 렉 하나도 없는데?
있음.
북미 써보셨나? Welcome!
웰컴!
뭐지? 왜 이러지?
Welcome! Welcome to North America.
전판도 좀 뭔가 샷이 이상했어. 맞췄는데 안 죽더라고.
아, 아무튼
진짜로.
음, 좋았어.
서버가 터짐.
진짜 그렇네.
그죠?
예, 여러분 이거 새로 나온 총 신상품입니다.
서버 이상해 지금.
신상품.
대회 때 여길로 아무도 안 왔어.
뭐야, 여기.
솔직히 여기에 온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을 거야. 솔직히. 우리 죽이려고 오는 거 아니면.
다들 저 뭐야 정크 정션이나 아니면은 페이타필드 막 이런 데 가더라고요.
맞아.
예.
외곽이라고 이렇게 파밍해서. 짤 파밍 자체를 메인으로 오는 분들은 못 봤어.
없어요. 우리가 지린적으로 플레이하는.
음,
이게 다 히어로님이 다 전략 짠 거 아닙니까?
음.
아이, 또 아실린도 또 옆에서 도와주셨지 않습니까?
아, <laughs> 이거
또 이러네, 또 이래. <laughs>
네, 아이고.
나중에 막 남 탓하는 거 아니죠? 막 막 이거 누가
나중에 둘이 왜 여기 오라
왜 여기
먼저 이거.
했어요?
보자 해가지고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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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눈쟁이님 있다!
왜요?
어디?
아이조커 눈쟁이님 있다!
진짜요? <laughs>
잡자, 잡자.
아, 네. 잡자, 잡자.
눈쟁이 잡자!
<laughs>
그 아실님 가족분 아니십니까?
잡자. 아, 원래
가족 같은 사람들이죠.
가자.
가족은 가족의 손으로 해결을 해야 됩니다.
아, 눈쟁이님 있네.
아,
또 머리 터트려 드려야겠다.
아, 가족 잡을게.
죄송합니다.
눈쟁이님 다운되면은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춤추실 거죠?
알겠습니다. 예, 제가
아이조커님이 산탄총으로 쓰러뜨렸습니다.
아이.
에이.
2명.
뭐야, 뭐야, 뭐야.
와.
신났어, 신났어, 지금 신났어.
뭐야, 뭐야.
불 붙었어.
우와, 뭐야, 뭐야. 신났네.
이거 만날 빌이다. 우리도 지금 파밍 잘 됐고. 찍고 가기에 자기장이 좀 애매하긴 해요.
알고 보니 컨테이너였던 거임.
근데 그냥 갈 수도 없고 가면서 잡죠.
2명 이상.
어쩔 수 없음.
3명. 3명인데 내 앞에 있는데 어떡하지?
그러면 쟤네 그냥 쫓아가는 방법도 있어요.
이거 싸워도 돼요? 제 앞에 있는데?
저 합류함.
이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어? 눈쟁이 같은데? 다운, 다운. 아, 1번인, 1번인, 1번인.
이쪽 언덕 둘. 상대 넷이에 상대 넷. 왼쪽 편에서 올 거예요. 아실님 왼쪽 봐야 돼요.
나 너무 늦는데?
내 위에.
아, 저기 있다.
에임이 옆에. 오케이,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딸피, 딸피, 개 딸피, 개 딸피.
기들, 기들. 저랑 에임이 붙고 있어요.
다른 팀도 있나 본데?
아니, 아니,
멋진 거 있네, 멋진 거.
한 팀도 있는 것 같은데? 할게요, 저.
와, 이거 지능적인 거 봐. 여기다가 트랩을 깔았어? 아, 뭐야 이거.
자기장 와요.
제 앞에 있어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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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 돼!
아, 너 뭐야. 아, 밤이구나. 미안합니다. 몽님, 저 뒤로 돌아오셔야 돼요.
3명 컷.
하나.
3명 기절 다 떴어요.
픽 빠는 중.
아, 미안해. 밤이었어. 내가 밤인 걸 깜빡했어.
숨, 숨, 숨.
이거 지금 저거예요. 자기장이 별로예요. 우리 다 못 먹고 갈 것 같아요.
헉, 아이고, <clears throat> 자기장 오는구나.
바로 바로 뛸게요. 바로 뛸게요.
아, 붙었어요, 걸로. 다운, 다운. 잡았어, 잡았어. 이게 다 파밍하고, 잠깐만, 나 누나님 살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이 반대편에 3명 죽여놓은 거 있는데, 아, 어떡하지?
저 살릴 수 있어요?
아, 가지고 가요. 이게 지금 안 아파요, 많이. 아실님 붕대 몇 개 있어요, 지금?
저 4개.
오케이, 오케이. 네. 어차피 한 명만 잡으면 되거든요? 괜찮아요.
맞아, 우리는 한 명만 잡으면 돼. 우리들의 체력을 합쳐가지고 단 한 명만 잡으면 되니까.
네, 한 명만 잡으면 돼요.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한 팀만 잡아서 플레이하면 돼요. 괜찮아. 바로바로 뜁시다. 아실님 살짝 아슬아슬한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돼.
네, 문제는 앞에 사람이 없기를 빌며.
죽으면 안 돼요.
있어요. 바로 앞에 있어요. 난 195에 뛰는 애. 아우, 낙댐 입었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쉣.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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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낙댐 있어요. 바로.
저 어떻게 저거 잡아야 되는데?
예, 제가 어그로 끌게요.
에라, 모르겠다.
아, 이 앞에 교전했다. 교전 있었다. 애들 시체 털고 있어. 애들 시체 털고 있어. 애들 시체 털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붙어야 돼.
야, 퍽, 그 빠속적.
쟤 포린이다. 얘 포린이다. 얘네 포린이다. 얘네 먹어야 돼.
너무 무리하지 마요. 따라가죠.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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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하나 기절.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구멍내 붕대 붕대 붕대. 일로와 붕대 붕대 붕대.
아니야, 지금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엄마야.
쟤 도망간다. 아실님 들어올 수 있어요?
네, 들어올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누나님 그 heal pack 좀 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아실님 어디 계세요? 이거 드세요, 이거 드세요.
예. 키트 제가 먹을게요.
네네 빠세요.
예, 개구멍님이에요.
바로 앞에 있어요 사람 한 명.
개구멍님, 루다님, 에임히어로님 이렇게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꼭 잡아야 돼 얘네. 도망간다. 빤스런다 빤스런.
렉이에요?
어딜?
왜 렉이 왜 걸리지? 저는 하는데 문제 없는데 송출하면도 괜찮은데? 트위치 렉인가?
트위치가 요즘에 이상해요.
아래로 내려간대?
트위치 lag 같은데?
네 아래 있어요.
계속 뛴다, 계속 뛴다, 계속 뛴다.
구멍님 재료 많으세요?
그냥 잡을게요 그냥. 개피 개피.
개피.
개피 나이스.
롤링 발간! 마무리해야 돼요, 저거!
썬더!
야, 얌전히 죽어라! 야!
아, 탄약 다 썼어.
완전히 템을 버리고 가라.
붕대 있다 붕대. 헤드.
나이스.
나이스. 조커님!
나이스!
눈쟁이님!
눈쟁이야!
눈쟁이님!
<laughs> 눈쟁이다!
아, 눈쟁이님이네!
눈쟁이다!
눈쟁이다!
<laughs> 눈쟁이다! <laughs>
아 뭐야.
안돼, 내
눈쟁이다!
대박.
잡았다!
<laughs>
<laughs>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눈쟁이님.
고맙습니다.
이거 내가 끝까지 들고 가줄게.
아!
걱정하들 마라.
맞죠?
떡치딩요,
걱정하지 마.
아이조건.
눈쟁이!
와, 대박.
아, 뭐야 대회 미리 보기야?
눈쟁이 나에게 맡겨놔. 이따 눈쟁이님이었다.
<laughs> 여기서 딱 만나네.
<laughs> 아 아실님 한마디 하시죠.
야, 이런 또 운명적인
아, 근데 방금 부담 못 얻겠다.
가족분들한테.
왜냐면 우리가 미니건 두 개로 구멍을 냈거든요. <laughs> 계속.
북 접근 중, 접근 중. 나무구로 하나.
접근 중?
오케이.
그리고 쟤들 최소 3명이었음. 3명 봐가지고 4명일 수도 있음. 아 진짜 언제 또 붙었대?
아, 쏜다. 붙었다. 아, 나 죽어. 네 명이야, 쟤네.
와 화력 미쳤다. 미니건 있나 본데?
음.
뭘 할 수가 없는데? 미니건 있네. 아, 나 미치. 저기요.
대회 날에 이걸 출시를 했네.
아, 저거 개구멍님 팀이야.
아.
개구멍님 팀이야.
아.
<laughs> 개구멍님 팀이었어.
다운.
오, 나이스.
나무 쪽?
Nice, thank you.
나무 쪽?
Nice cover.
아, 잡았습니다.
여기 붕대 또 있네.
아, 다 잡았어요. 정리했어요.
네, 저는 템 좀 수급하고 있을게요, 여기서.
아, 저거 템들 맛있는데 지금.
저기 사람이요. 165 남.
루다님 일단은 힐부터 다 하셨어요?
15남.
힐 다 하셨어요?
네네, 네.
혹시 쉴드 포션 남으신 거 없나요?
둘 남았습니다.
저기 있다.
뭐야?
Wow, what the?
아, 맞추기 진짜 어렵다.
오, 저기 총이었어.
하나 다운, 하나 그라스 캐피.
아, 이거 뭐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예!
마지막이었구나.
눈쟁이님네 잡고
<laughs> 1등 해버렸고.
1등 해버렸구만.
<laughs> 아이 뭐.
이거 차단. 자, 어둠의 망치단 지금 눈쟁이님네 방송으로 출동합니다.
<laughs> 어떻게 가서 인사하면 되나요?
아니요, 그냥 합시다. 기분 나쁠 수 있으니까.
하지 마요. 하지 마요.
<laughs>
왜?
<laughs> 여기 토마토타운 조의하시고요.
장난이잖아.
다리 쪽으로.
스노우 포션 있으신 분 있으십니까?
포션 없습니다.
아, 하나 남습니다. 드릴까요?
네, 받고 싶습니다. 아, 루다님 드리세요. 제가 그냥 오시당에 팔게요.
근데 돌진조가 가져가야죠.
엥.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근데 루다님 먼저 오셨네. 어쩔 수 없어.
아, 아니에요. 그냥 드리세요.
괜찮습니다.
저는 괜찮아요. 저 어차피
전
그러게 나 총 왜
있으나 마나라서.
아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루다님.
다운그레이드 했지?
<laughs> 아니, 이거 객관적으로 봐야죠, 객관적으로.
저희에겐 8배안이 필요합니다.
객관적으로 봐야지.
A님 다리 넘어오면은 바로 스몰 쉴드 하나 있어요.
사람 있어요.
드시면 돼요. 좋습니다.
아나키에.
8배안!
어디 있죠?
역시 8배안.
어디. 아나키 쪽에?
자, 먼저 싸우지 말고 우리 좀 기다려요.
아나키.
도착.
도착.
쉴드 있습니다, 이제.
가자! 1등으로!
뭐야? 뭐, 안경 신술 뭐야 이거?
안견시설!
안경 신술!
제가 쓴 겁니다.
그림자 분신술!
목손!
아, 밤이다. 아, 아실의 전투력이 30% 감소.
안돼, 안돼, 아실님! 안돼, 안돼, 핑 차이를 50%까지.
<laughs> 페널티 무엇?
안돼.
제가 왼쪽으로 돌아갈게요.
아실님 위에! 아실님 뒤에!
네, 봤어요.
빨간 머리 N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데? 안쪽에?
바로 LA nice.
나이스.
그래서
바로 엘리예요?
네, 바로 LA입니다.
네네네.
그러면 걔가 농축돼 있겠구나. 그 한 명에.
이거 뭐야? 이거 보여요? 이거 나무 지금? 흰 색깔로 돼 있는 거?
흰색 나무?
네?
어디요? 왜요?
이거요.
뭐가 이상한데?
이거 흰색 나무로 안 보이세요?
나무가 병들었는데?
원래 이렇지 않아요? 나무 색깔?
나무가 이상하게 돼 있네.
아닌데? 원래 안 이런데?
나무가 위가 이상한데?
아닌가?
그니까.
뭔가 껍데기가 벗겨진 것 같은 나무였어 방금.
네.
난 195.
네, 물고기 제가 핑 찍을게요.
다운, 바로 다운. 그냥 바로.
바로 엘리.
세 발에 그냥 바로.
물고기는 어딨죠?
자, 이쪽에 섬 있는데, 섬 있는데, 섬 있는데. 섬인데 물고기.
일단 이거 파밍하고 가겠습니다.
네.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섬 근처에 물고기 있네요. 있어요. 구멍이 쪽으로
파밍 빨리 하고 갈게요. 나이스.
하나 기절, 넷. 넷인 것 같아요. 셋, 넷.
나이스.
이거 구멍이 쪽으로 빨리 붙어야 돼.
네, 가는 중, 가는 중. 부모님 좀 빼면 싸우셔도 돼요.
네. 쟤네 저 못 잡아요. 여기 숨어있으면. 살리고 있거든요? 그냥 이거 활용 몰아요, 활용 몰아요, 활용 몰아요.
기절. 네네네.
아, 총알 없다.
한 명 처치. 마무리했고
메모리. 둘 컷.
둘 마무리.
잘랐어요. 근데 그냥 안 가도 나와야 되는데? 아닌가?
뭐야 이거?
아, 나 자재 하나 얻었다.
내려간다.
필, 필, 필.
잡았다. 끝.
나이스.
따란딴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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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어? 저기 숨은 실도 있네. <gasps> 먹고 싶다.
중앙섬으로 가서 딴 데로 이동하죠?
네, 저기 오른쪽으로 나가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자재가 또 부족하네. 저 왼쪽에 저거 상자 남아있는 거 아닌가?
어디요?
깐 거예요. 흰색 빛이 보여가지고.
그러네. 헷갈려.
네, 깐 거네요.
저 사람이요! 서쪽에.
아.
봤다.
에임님 바로 왼쪽에.
사 발견. 바로 앞에.
쉴드? 쉴드 반.
다운. 나이스.
다운이면 조심합시다. 빨리 건너가죠. 먼저 건너가죠.
네.
저희 자기장 안쪽이에요.
네네네네.
자기장아 도와줘.
네.
자기장아, 우리에게 승리를.
과연.
아, 이걸 투기가
아, 달려라!
아이고.
아이고 이산이 아니네.
점핑 launch pad 있다 했나?
이산이 아니네. 맞긴 맞는데 이거 바로 아래 내려가서 진치면 될걸요? 여기 공간 충분해요.
네, 바로 아래서.
네.
근데 위에서 올라오는 게 누구 있을지 몰라서 뒤에 맞고.
아까 동쪽에 누구 있긴 했어요.
그러면은 제가 위에서 대기 타고 있을게요.
진짜 9명 남았는데 너무 조용한 거 보니까 다 똘똘 뭉쳐 돌아다니는 것 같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5명 남았는데. 저 그럼 산 이거 한 바퀴 돌아볼게요.
아, 저기 있다. 75에 보급 옆에 있어요.
보인다.
안 지어진다.
안 보인다. 그 창고에 가려져서.
숨었어요. 우리 지형이 좀 더 좋은데.
뚜두두두두.
어차피 다음엔 내려가야 되니까 여기서 최대한 딜교하고 이제 위치 다 파악하고 이제 가야 5명 위치 확인하고 최대한.
네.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저 안에서 돌아다니고 있어요, 쟤네들.
네.
이거 누구야? 어디에 쏜 거야, 이거? 건너편이야?
수영장에서요.
60 방향에서 날라왔어요. 75, 60 사이. 축구장 왼편 아래. 한 대 맞췄어요.
얘네 어차피 나와야 되는데, 니들. 조금 몰죠?
노란 버스 보이시죠?
조금 몰죠?
축구장 옆에.
조금 몰죠?
네.
네, 축구장 옆에. 축구장 왼쪽 편. 제가 핑으로 찍어드릴게요, 그냥. 이거 뭐야? 빨간 핑 쪽에 있습니다. 빨간 핑 쪽.
얘네 나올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지금 같이 들어가는 거 좋을 것 같아. 우리가 같이 푸시할까요? 아래까지?
잠깐만. 뒤, 아실님 뒤, 아실님 뒤. 내가 이럴 줄
나이스.
Thank you call.
알았어.
Thank you call.
왜? 사람 한 명 올 줄 알았어 지금 이 타이밍에.
자기장 우리 쪽이다.
푸시할게요. 우리 거 못 올라오게 푸시해요.
아싸! 걔 총알 남는 거 좀 있나?
3명.
총알이 별로 없네. 작은 총알 남겨주세요, 루다님.
저 108밖에 없어요.
루다님 그거 작은 총알 먹은 거 좀 안 쓰시면 저 주실래요?
작은 총알이요? 이거 맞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헤드만 조심하세요 아실님.
네.
얘네 좀 더 들어오면 그때 쏘죠, 머신 건으로. 조금 더 들어오면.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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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거리가 안 닿나?
루다님 그거 지금 안 닿아요.
아, 안 닿아요?
네, 제가 말씀드릴게요. 다 쏘시면 될 때.
어차피 얘네 이번 자기장 좁아질 때 와야 돼요.
네.
우리 그리고 약간 오른쪽으로 할 필요 있어요. 이쪽에 있지 말고.
네.
막았어요? 헤드 맞아요. 그렇게 쏘시면 이렇게 뭐지? 제 거 보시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쏘셔야 돼.
네. 네. 오!
이런 식으로.
아하.
오, 나 떨어졌다.
저의 에임을, 어, 야.
와, 많이 쏘는데?
오우야.
위에서 RPG 날라오면 아래에서 아이고 아이고 아래에서 RPG 날라오면 F2번으로 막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각이 높아서 안 맞아요.
저 떨어졌어요. 저 떨어졌어요. 저 먼저 내려갈게요. 여러분들 이따 봐요.
개구멍님 죽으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사거리가 안 닿나.
잠깐만요.
아니, 이게 어차피 얘네들 여기로 와야 되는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Wow, wow.
온다, 온다. 이제 와야 돼. 자, 머신 건 준비!
준비!
Machine gun ready.
Fire!
Nice.
Fire!
Aw, you've got a friend request incoming.
다 탔다.
얼쑤.
하나 컷.
하나.
너네 못 나올걸? 못 나올걸!
그렇지!
나이스!
에이.
<laughs> Machine gun fire!
못 나올걸?
<laughs>
Fire! 못 나올걸?